조철휘 박사의 통통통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우리나라의 지금 택배 관련해서 지금 CJ대한통운이 2025년에 주 7일 배송을 시작한 지 지금 두 달이 지났습니다. 물론 이제 물량을 많이 확보하고 물류 현장을 갖다가 안정화시키면서 지금 추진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최신 나온 데이터 포함해서 한번 중요 키워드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대한통운 7일 배송 효과 있을까? 향후에는 어떻게 방향이 갈까요? 또 택배 기업의 상황, 쿠팡 상황, 또 이커머스 셀러 물류 관련 포인트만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 이제 화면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CJ대한통운 주 7일 배송 이미 2025년 1월 5일부터 지금 일요일날 배송 시작했습니다. 이미 이커머스 기업들이 주문을 받아도 주말 일요일날 배송이 안 되면 결국은 다음 주로 넘어가겠죠. 그래서 이미 이커머스 기업에 관련해서 네이버도 네이버 배달 쇼핑 앱을 출시했고요. 관련된 G마켓 관련된 기업들이 이제 마음 놓고 물량을 금요일날 토요일날 주문을 받아서 판매할 수 있는 시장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쿠팡의 강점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쿠팡은 6조 2천억 원 이상, 앞으로 쿠색 권역해서 한 2, 3조 원 투자해서 한 9조 원을 투자하면서 전국 권역을 한 90% 커버하겠죠. 물론 쿠팡에는 전국 네트워크가 있어서 유통회사입니다. 쿠팡은 유통, 결제, 판매, 가장 중요한 강점은 뭐죠? 반품 회수 물류까지 해줄 수 있는 강점입니다. 그렇지만은 쿠팡의 경쟁 상대가 없어서 일요일 배송, 택배도 일요일 배송이 안 되기 때문에 연간 한 60에서 70일을 갖다가 배송이 안 됐지만은 이미 올해 2025년에는 연중무휴 배송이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커머스 기업을 관련해서 빠른 배송, 연중무휴 360일 이상 배송 또는 배송의 경쟁력을 강화해서 경쟁 우위를 확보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미 택배회사 중에서 지금 관련된 대한통운, 한진, 롯데, 빅3사가 있는데요. 이미 한진도 11번가 당일 주말 배송 택배를 지금 시작했습니다. 물론 이제 7일 배송을 하려면은 물량도 많아야 되지만은 배송기사의 로테이션, 또 현장에 대해서 안정화, 또 이게 상당히 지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요일 날 하루 쉬었던 기존의 택배 시스템에서 물량이 많아져도 로테이션을 어떻게 하냐, 2인 1조로 갈 거냐, 대리점에 따라서 이 체제가 다르기 때문에 물류 현장에 요즘 가장 핫 이슈가 되는 것이 과도한 노동 시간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뒤에 설명했지만은 이 부분도 어떻게 문제를 지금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미 대한통운에 이제 <clears throat> 360일 이상 배송이 시작돼 갖고요. 참고로 이제 대한통운은 우리나라의 지금 물류기업에서 매출이 12조 한 1,000억 정도 나온 회사고요. 영업이익은 2024년에 5천억이 넘었습니다. 다양한 사업군 중에 이제 택배에서는 2024년 기준에 취급 물량이 16억 5천만 개 취급하고 있고요. 아마 제가 2025년에 거래처 물량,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영업력을 강화해야 됩니다. 그래서 법인 물량 많이 가져오고 또 3PL 3자 물류 물량도 가져오면서 이게 이제 대한통운의 배송까지 딜리버리 서비스까지 떨어진다면은 물론 이제 이 부분은 물류센터의 운영 능력과 개선 강화를 하면서 회전율 싸움이 되겠지만은 쿠팡의 네트워크하고 대한통운의 네트워크는 좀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떻게 가져가냐. 물론 이제 영업을 많이 따와야 택배 수량이 올라가겠죠. 이 부분에 대해서 대한통운이 앞으로 영업력은 계속 강화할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 올해 제가 보기에도 과거에 뭐 대한통운이 물량이 많을 때는 한 17, 18억 개까지 갔거든요. 그래서 쿠팡이 물량을 치고 올라오면서 대한통운이나 관련된 택배회사가 좀 소폭 물량이 정체했는데요. 이 부분을 대한통운이 올해 2억 개 전후, 많게는 한 3억 개 정도 물량을 아마 늘릴 것 같습니다. 그러면 2025년 물량 18에서 20억 개로 제가 한번 추정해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물건을 구매하는 소비자의, 구매자의 결정이 너무 중요합니다. 우리가 물건을 살 때는 다양한 곳을 찾겠죠. 물론 저도 쿠팡과 네이버와 관련된 사이트를 갖다가 다 지금 활용해서 구매를 하고 있어서 이 부분에서 2024년까지만 해도 쿠팡의 앱을 통해서 모든 걸 다 원스톱 쇼핑을 다 했겠죠. 그렇지만은 앞으로 이커머스 시장 또는 물류의 택배 시장이 쿠팡의 어떤 일강 독주 체제로 해서 쿠팡의 편리성 때문에 모든 거를 갖다가 쿠팡에 의존하는 고객이 많았지만요. 앞으로는 가격과 서비스의 경쟁력입니다. 그래서 가격 면에서 오히려 그냥 쿠팡에서 다 산다 그러면 쿠팡만 쓰면 되지만은 똑같이 검색 엔진을 해서 네이버도 검색에 가격 비교가 나오니까 네이버에서 물건 사든 지마켓이 물건이 좋다 하면은 지금까지 해소가 안 됐던 일요일 배송이 결국은 대한통운이나 한진이나 관련된 기업들이 아마 계속 배송력을 강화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의 이커머스 전쟁에 불이 붙어서 셀러 입장에서는 뭐 쿠팡에도 입점해야 되고 네이버도 다 상관없이 입점하죠. 아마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 입점하려면 셀러 입점 수수료라고 있습니다. 쿠팡은 4%에서 많게는 10%까지 상품의 종류, 카테고리에 따라서 요율이 달라지거든요. 근데 네이버 같은 경우는 한 2, 3%에서 4% 전후로 입점 수수료를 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어떻게 보면 쿠팡보다는 저렴하다. 그래서 지금 앞으로 네이버 쪽이 어느 정도 물건을 갖다 많이 파냐도 중요합니다. 참고로 2024년 총 거래 대금이라고 그러는데요. 거래 물량의 금액은 1위가 쿠팡 55조 원, 2위는 네이버 50조 원이었습니다. 기타 기업들은 상당히 미비했죠. 지마켓도 많이 떨어졌죠. 그 이상에서 지금 앞으로 이커머스 기업은 품질 좋고 가격 정정이 있는 셀러들을 많이 끌어들여서 물건을 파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주문할 때 물건을 갖다가 구매해서 결제하고 가장 중요한 건 뭐죠? 집 앞 배송에 안전하고 확실한 상품이 가능하면 반품 회수가 적은 물량이 집 앞에 도착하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이 부분이 대한통운, 한진, 롯데 다양한 기업들이 지금 이제 기존의 택배 시스템이 아니라 고객 지향적인, 거래처 지향적인 물류 변화 혁신을 해야 되는 지금 세상이 2025년에 저는 시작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대한통운이 2025년 1월달, 2월달 지금 7일 배송을 시작한 상황의 데이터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7일 배송을 하다 보니까 초기의 물량보다 2025년 1월 첫째 주 물량보다 지금 한 45% 증가했다는 데이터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뭐 평균 대한통운은요, 하루에 평균 취급 물량이 500만 개가 넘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 이제 그 가장 중요한 시기 있지 않습니까? 새해하고 추석에는 물동량이 최고치가 1000만 개가 넘고 1100만 개까지 일일 물동량이 이제 택배가 취급된 경우가 있었는데요. 평균적으로 물동량이 500만 개 이상 있던 대한통운의 물동량이 그만큼 많아지면은 택배 터미널, 대리점, 그 다음에 배송 상황, 이 현장에서 이걸 어떻게 이제 차량, 수송 차량 문제부터 관련돼서 어떻게 효율화시키냐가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물류 현장에 계시는 의사결정자분들도 아마 이 부분을 물량이 많으면은 그 부분을 좀 고민을 많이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커머스 셀러 물류가 연합 세력으로 돼서 서로 잘하는 분야를 갖다가 만들어가는 게 올해 2025년 CJ대한통운이 7일 배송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지마켓 관련된 이커머스 대형 물량을 갖고 있는 대규모 기업 아니면은 중소형 기업들의 셀러들이 어떻게 이커머스 기업들이 이 부분을 활용하냐, 여기에 따라서는 달라질 것 같습니다. 자, 25년 1월하고 2월달 배송 상황은 지금 설명드렸는데요. 주로 상품 물량이 좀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식음료 24.7% 비중 차지하고 있고요. 생활 및 건강 23%, 패션 의류, 반품 물류가 가능한 세상이 됐기 때문에 앞으로 패션 의류 쪽도 계속 강화해 나갈 것 같습니다. 음반 잡화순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택배를 7일 배송하려면은 <clears throat> 사실 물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적으면 적을수록 움직이지만은 택배는 네트워크 사업입니다. 그래서 허브 터미널이나 또 지점, 권역에 있는 중앙 터미널에서 이제 분류해서 이제 다 대리점, 지점으로 가서 또 배송기사분들이 이제 힘들게 배송을 하고 있어서 이 부분의 로테이션과 물량을 어떻게 컨트롤해 갖고 만드냐, 이 부분은 현장에 계신 분들이 이제 몫이지만은 앞으로 물량에 따라서 어떤 개선 방안 계속 만들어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미 한진도 7일 배송, 롯데도 7일 배송이 힘든 상황에서 이미 한진은요 2025년에 11번가 거래처에 당일 주말 배송 지금 시작하고 있고요. 롯데 같은 경우도 이 상황에서 지금 주변 상황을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되나, 물론 이제 그만큼 투자하면은 인력 재배치라든가 물량, 거점, 그 다음에 지금까지는 택배하시는 분들이 주 6일 근무하고 배송기사분들이 하루 쉬었거든요. 교회 가시는 분은 교회 가야 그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이 부분을 어떻게 물류 현장을 돌리냐, 이 부분이 많이 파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 로테이션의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물류를 갖다가 당연히 우리나라가 택배 배송이 이제 생활 밀착형, 생활 편리형이 되다 보니까 집 앞 배송으로 다 돼 있습니다. 그래서 쿠팡의 강점은 밑에 보시지만은 365일 연중무휴 배송입니다. 12시까지 주문하면 새벽 7시 전에 갖다 주고 당일 10시까지 주문하면 저녁 8시까지 갖다 주는데, 저는 이제 배송기사나 다양한 정보가 제 주변에 다 돌아서 보면은 쿠팡의 입장도 쿠팡을 배송하시는 배송기사를 우리가 퀵플렉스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쿠팡의 전용으로 뽑은 친구들을 옛날에 쿠칭쿠칭을 했죠. 쿠팡 친구였는데 퀵플렉스의 배송기사들도 물량이 쿠팡이 많아지다 보니까 쿠팡은 여러분들이 이제 유통입니다. 유통으로 주문받아서 결제하면은 전국의 fulfillment center에서 가역 캠프 쪽으로 움직여서 마지막에 거점에서 이제 last mile delivery 배송기사분들이 갖다 여러분 집 앞에 갖다 주는군요. 그러니까 권역이 밀집도는 있지만 일단 저 같은 경우는 강남이니까 장지동에서 달려와 갖고 여기서 이제 배송을 하겠죠. 배송 물량은 계속 늘어날 겁니다. 그렇지만은 쿠팡도 주간은 2회전, 야간은 3회전 배송을 하다 보니까 물량이 적어도 일단 돌아가야 됩니다. 라우팅 동선 돌려야 되겠죠. 그러니까 그 문제에서 뭐가 있냐면은 노동시간에 대한 어떤 이 업무 분량이 좀 많아지니까 그만큼 힘들어지는 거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주간에 2회전을 갖다 물량이 차갖고 나가고 싶지만은 없어도 돈은 이 시스템을 하다 보면은 생산성이나 효율성은 상당히 안 좋겠죠. 마찬가지입니다. 대한통운도 지금 택배 터미널 옆에 3자 물류 보관동이 있어서 보관했다 나가면 되지만은 이거는 그게 아니라 그때그때 주문량이 온 거를 갖다 배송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네이버가 시작하는 1시간 시간대 배송, 당일 배송, 모든 배송에 대한 다양한 서비스를 매뉴얼을 만들었기 때문에 대한통운의 가장 강점 브랜드가 뭡니까? 오네입니다. 오네. 오늘 오네, 내일 오네, 시간대 오네. 그래서 이 부분도 대한통운이 물량을 받아서 또 밀집도, 회전율을 높이면서 생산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저는 대한통운이나 쿠팡이나 배송을 할 때 배송기사에 의존하지 않고 알바라든가 일부 지역을 갖다가 계약 관계에서 이렇게 배송하는 이 부분이 서서히 또 늘어나지 않을까 그렇게 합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이커머스 물류의 물량은요, downsizing 돼 있습니다. 과거처럼 택배 기존처럼 박스가 규모가 커서 대형 화물 물량처럼 이형 화물 물량처럼 중량물처럼 이렇게 큰 물량보다는 박스가 작고 downsizing 돼 갖고 우리 손바닥만한 택배 물량들이 너무 많이 늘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갖다가 지금 배송기사분들이 배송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일반 알바나 이런 쪽으로 통해서 또 네트워크를 확장하면서 고객 집 앞에 배송을 갖다가 강화할 수 있는 방법도 좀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한통운에 제가 이제 물류 현장은 다음 방송에 이제 특집으로 하겠지만요. 물류 현장의 과제는 대한통운이 6일 배송을 하다가 택배기사 마찬가지입니다. 한진 롯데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 6일 배송 아침 6, 7시에 출발해 갖고 저녁 물량이 많으면 9시, 10시까지 하죠. 10시간 이상을 지금 배송을 하십니다. 참 진짜 여러분들을 받는 입장에서는 고객은 편하지만 배송하신 분들은 라우팅하면서 참 이 비가 오는 눈이 오는 수고 많이 하시는 건 우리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 감사하게 생각하죠. 그렇지만은 가장 중요한 거는 한 개당 배송 딜리버리 서비스의 어떤 요율을 하고 또 지파의 요율이거든요. 근데 이 요율이 올라가지 않고 물가 상승률에 비해서 오히려 정체가 떨어진다는 얘기죠. 그리고 쿠팡의 입장에서는 물량이 뭐 기존보다 전년 대비 그냥 10에서 15% 물량이 늘어나다 보니까 물론 이제 박스형도 소형도 그 다음에 우리가 비닐로 된 포치형도 다양한 상품군들이 있다 보니까요. 배송 단가가 뚝뚝뚝 떨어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쿠팡을 배송하시는 배송기사분들, 퀵플렉스 분들도 저도 이제 다양한 정보에서 얘기를 들어보고 실제 핵심 얘기 들어보면은 그분들도 배송 물량은 늘어났지만은 물량이 늘어난 만큼 수수료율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 구조가 그렇게 안 좋다 이런 얘기를 갖다 지금 많이들 얘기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문제는 대한통운의 본사 또는 쿠팡에 관련된 본사 그쪽에서도 물류 현장의 노동 상황 이 부분도 같이 개선해 가면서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보는 것처럼 셀러 입장에서는 오히려 쿠팡이 아니라 네이버 지마켓에 이제 다시 회복력을 받아서 판매기회 확대에 좋은 기회가 되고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쿠팡 의존도 뭐 저기에서 많이 좋아졌지만은 쿠팡 아닌 다양한 이커머스 기업에 들어가서 이제 물건 살 수 있고요. 또 택배 회사에 있어서는 택배는 거래처 물량입니다. 화주 물량, 유통, 이커머스 물량, 제조 물류의 그 거래처 물량을 B2C로 받아서 움직였지만은 이 부분보다는 앞으로 물량이 더 늘어나면서 또 직구 물량도 있겠죠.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이커머스 시장에서 어떻게 가냐 이 부분도 중요할 것 같다. 이미 이커머스 시장은 우리나라 포화 정체 상태입니다. 2024년에 242조 원이고요. 우리나라 유통시장 514조 원 중에 올해 250조 원 시장으로 정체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쿠팡이 매출이 41조, 41조 2,901억의 매출을 올렸지만은 쿠팡도 매출 규모는 그렇게 큰 폭의 성장은 이제 한계에 왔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쿠팡의 성장이 다음 시간에 이제 대만 사업과 해외 사업을 말씀드리겠지만은 쿠팡의 성장이 소폭 증가하는 상황에서 쿠팡의 물량이 네이버나 이커머스 기타 기업으로 가고 365일 일요일 배송이 가능한 기업 쪽으로 움직인다면은 쿠팡도 생존 위기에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쿠팡의 모든 것이 다 좋은 게 아니라 쿠팡도 말씀드리지만은 회원비를 갖다가 2024년 4월부터 이제 신규 회원은 올렸죠. 7,890원을 올렸고 기존 회원은 8월 달부터 올렸습니다. 저도 이제 기존 회원이니까요. 그래서 쿠팡이 연간 8,400억 원에 지금 와회원이 한 1,400만 명 되니까 8,400억 원에서 지금 한 1조 3,255억 원의 연간 수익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한 4,800억 원이 지금 일단은 수익 구조가 더 좋아진 상황이죠. 그래서 쿠팡 입장에서는 다양한 고객 지향적으로 지금 상품이나 셀러, 배송 서비스, 물류 현장 여기에서 이제 동시다발적으로 이익 구조를 내야 되기 때문에 또 이익을 받은 거를 제3 대만 사업이나 기타 국가에서 이제 계속 투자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쿠팡은 유통하면서 물류를 어떻게 만들어 갈까? 또 올해 2025년에 대한통운을 축으로 한 어떤 이커머스 연합 세력들을 어떻게 물류 현장을 만들어 갈까, 효율을 할까, 이 부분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고객과 소비자, 구매자의 입장에서는 쿠팡 의존도에서 탈피해서 다양한 쪽으로 갈 수 있는 영향폭이 넓어졌고요. 셀러 입장에서는 수수료가 쿠팡이 압도적으로 높기 때문에 그 다음에 대금 지급 기간도 쿠팡이 좀 깁니다. 장기간이고 일반 네이버나 이런 관련 기업은 좀 짧죠. 그래서 셀러 입장도 물건이 많이 팔리고 회전율이 좋아진다면은 오히려 그쪽에 강점이 생길 겁니다. 자, 물류기업 입장에서는 거래처 물량이 많아지면은 택배가 아니라 삼자 물류 포함해서 융복합 물류센터 거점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종합적으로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저한테 박사님 질문하지만은 쿠팡의 유통 회원지향적인 물류 서비스와 대한통운의 거래처 화주 물량을 움직이는 물류 플랫폼 지향의 물류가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접근하는 방법이 다르고, 또 대한통운은 이걸 갖다 택배뿐만 아니라 삼자 물류, 어떤 밀집도, 회전율, 그 다음에 cross-border, 수출입 물류, 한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쪽으로 기업들이 영업력을 강화하고 네트워크를 확대할 수 있는 올해 2025년이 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 제가 조철휘박사 통통통을요, 앞으로는 제가 여기 파워포인트로 키워드를 넣어서 장표를 한번 정리할 테니까요. 저의 키워드 핵심 노하우를 여기다 제시하겠습니다. 기존에 이제 박사님, 제가 이제 아주대 대학원의 MBA 교수도 한 14년 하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요 파워포인트 키워드만 한번 잘 정리해 두셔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여러분과 다양한 정보의 인사이트를 제공할 테니 많은 시청과 성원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